<laughs> 짠. 고생했어, 짠. 짠. <laughs> 아우, 시원하다. 맥주 시원해? 막걸리 시원해. 고등어회.
예선은 제일, 이 저희 방향제, 차에 있는 방향제를 이렇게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다양하게 무슨 캐릭터인지 고릴라? 고릴라가 시가제로 이건 짱구고 방향제 이렇게 됐어요. 제가 알기로는 삼 주도 안 된 것 같거든요. 저희 남편이 이거 산지. 근데 이 향이 지금 날까 말까 코에 옆에 갖다 대야지만 냄새가 나요. 제 유튜버, 제 유튜브를 보시고 벤볼릭에서 이렇게 제품을 제공을 해주셨어요. 케이스부터가 조금 고급스럽죠. 구성품을 한번 보겠습니다. 케이스 자체가 고급스러워서 선물용으로도 차 뭐 구매하신 주변 분들한테 선물용으로 주기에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뚜껑을 열어보면은 방향제 이 카바가 있고요. 우선은 동글동글해서 이게 색상이 세 가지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저희 차가 블랙색이기 때문에 같은 블랙도 괜찮겠지만 이렇게 실버 색상이 두기에는 깔끔할 것 같아서 실버 색상으로 저는 선택을 했고요. 그리고 향은 블랙체리로 선택을 했어요. 차 자체가 제 차가 아니기 때문에 블랙체리로 우선은 했습니다. 어, 이렇게 보시면 석고 링이 안에 있고요. 어, 어! 되게 향이, 우선 여기에서 나는 향 자체가 좀 고급스럽네요. 고급스러운 것도 좋아하잖아요. 이 링을 빼시면 이렇게 넣어주고 처음이니까 한번 이렇게 흡수를 해주는 것 같아요. 저는 처음이니까 세 방울 한 네 방울 듬뿍 좀 할게요. 딱 그 오일을 머금어서 색상이 좀 진해졌죠. 이거를 다시, 그리고 이, 이게 좀 다른 제품이라 좀 차별이 있는 게 이거를 많이 열어주면 향이 많이 나고 이거를 좀 돌릴 수가 있는 것 같아요. 돌려서 향이 좀 진하다 그러면 이렇게 좀 닫고. 어, 우선 차에 저희 남편이 지금 잠깐 급한 볼일이 있어서 비었는데 차에서 향이 나는지 한번 반응을 한번 보겠습니다. 봤어?
어, 냄새 뭐야? 좋네?
너네 향 괜찮아?
어, 은은하니 좋네.
이거 자기 좋아하는 블랙체리 향이야.
아, 진짜?
어, 마음에 들어?
응, 되게 심플하고 좋다.
이렇게 디자인 괜찮지?
응,
여기 지저분한 거 있는 것보다 이렇게 깔끔한 게 얼마나 좋아.
그러네.
그치?
응, 어, 괜찮네.
마음에 들었어? 음, 제품 제공해주신 벤볼릭 감사합니다. 성공!
우리 쪽. 우린 몇 층일까?
십 몇 층이라는데? 십사 층이라나?
어, 진짜? 어.
십사 층이라는
어, 이거 동영상 얼굴이 너무 잘린다. 그치? 하나만 돼야지. 어, 좋다. 어, 슬리퍼가 없네. 슬리퍼. 슬리퍼가 따로 없네. 오, 좋다. 오, 바다뷰.
고농축인데?
그니까. 원샷용으로. 됐어. 너무 많다. 난 조금만 됐어. 이게 내 거야? <laughs> 짠.
고생했슈.
와, 진짜 시원해. 차돌박이 되게 좋아 보여.
뭐가?
차돌박이가 되게 좋아 보여. 한우래, 한우. 아닌가? 한우가 아닌가?
진짜 안 느껴져? 어, 그러네. 콧구멍도 안 벌렁거리네. 와사비 되게 많이 넣었는데?
나 다 됐나 보다 이제.
얘 죽어야 돼?
네, 감사합니다. 효진이 닮았어. <laughs> 코가 효진인데? <laughs> 귀여워. 그치?
쟤 순하니까 멀쩡해졌어.
두들겨 먹고 진짜.
공간, 공간당하고. 아, 이거 웃기잖아. <laughs> 공간당했는데, 그치? 유리병인가? 플라스틱 같지 않아?
플라스틱.
그치? 소리는 유리인데?
저 볏짚 저거 한다. 우리 우리 거 하나. 아니 발바닥.
그래, 이, 아니, 일단 발바닥이 깨끗하냐.
아까 발바닥.
말이랑 이거랑 깨끗하냐.
아니 아까 발바닥 모래에 묻었잖아.
와, 진짜 이건 아니다, 좀.
나 지금 아파.
음, 나도 아파. 나도 아파요. 어? 에? 에? 나도 아파요. 에?
<laughs> 진짜 자기 왜 이렇게 시커매. 자기야 자기 되게.
뭐야?
<laughs> 이 형은 진짜 사와디카.
내려오니까 따라가야 돼.
어디 갔어?
응, 응, 있다.
올라간다.
매달려 있다.
어, 얘네는 새끼인가 봐. 새끼네 완전. 애기야. 여기가 해손길인가 봐.
진짜 언제 집에 가냐.
육백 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.